안녕하세요. 반가 반가 쪽집게 보살입니다. 말띠, 소띠, 원숭이띠, 토끼, 쥐띠. 이분들은 굉장히 먹을 복이 풍성해요. 창고에 곡식이 넘쳐난다. 창고에 그득 쌓여 있습니다. 말, 소, 원숭이, 토끼, 쥐, 음력 10월생이 최고 중에 최고다. 이달에 이렇게 문이 활짝 열려서 내년에는 더 흥하고 후년에는 더 좋고 갈수록 해가 갈수록 평생 먹을 복이 그득 들어있는 10월 여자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말, 소, 원숭이, 토끼, 쥐 10월 여성분들, 여장부 중에 여장부요, 최고 중에 최고요. 사업회를 해도 아주 잘해. 또 재물복, 먹을 복 쓰고 남을 만큼 가지고 태어난 여성분들이다. 눈도 아주 높아. 지혜도 많아. 매력이 있어. 그러나 이 사람들이 먹을 복이 풍성하지만 또 사업적인 기질이 아주 좋습니다. 이 10월생 여성분들이 전문 직종에 많이 종사하는 분이 많고요. 또 성실해. 또 노력을 기가 막히게 많이 해요. 남 잘 때 덜 자고. 자면서도 생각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소 원숭이 토끼 쥐 10월생 여성분들이 재물을 지키는 운이 들어있고 재물운이 왕성하게 좋고 직장을 다녀도 승진운이 들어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연년이 다져서 좀 더 좀 더 좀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승진하고 더 더 더 더 더 쌓아 올려서 좋은 기운 많이 들어있고 또 이 사업을 해도 잘하시고 또 이분들이 굉장히 여장부야. 또 안팎으로 좀 이렇게 우두머리격입니다. 또 이분들이요 금전의 물꼬가 터져서 순풍에 돛단 듯이 서서히 순풍에 돛다는 것처럼 풀려가는데 숨통이 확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주는 운기, 조상에서 주는 운기가 들어있어서 이분들이 높이 솟아오를 수 있는 기운이 아주 들어있고, 이 10월생들이 평생 먹을 복이 안 떨어져. 아셨죠? 그래서 성실하고 노력이 또 받침이 돼서 재물을 지켜가더라. 창고에 그득 쌓여 있으니 하나씩 하나씩 빼먹더라도 또다시 거기에 한 입, 두 입 또 밀어넣기 때문에 창고에 쌓여있는 금전이 나가도 표가 안 나요. 막 빼먹기만 하는 게 아니라 넣으면서 빼기 때문에 평생 이 소띠, 말띠, 원숭이, 토끼띠, 쥐띠의 10월 여성분들은 얼굴이 화사하고 인물이 아주 받쳐주고 기분 티가 나고 좋은 남자를 만나면 더 승승장구할 수 있으니 인연을 만날 적에 내가 가지고 있는 운이 이렇게 좋으니까 상대방을 잘 만나야 내 인생을 쥐파먹지 않습니다. 상대가 같이 흥할 수 있도록 꼭 궁합을 봐서 만났으면 좋겠다. 그래야 본인 인생이 쥐파먹지 않습니다. 명심하시고요. 예의 있게 행동하시는 10월생 여러분들, 약간은 외로움이 있습니다. 고독함이 있습니다. 너무 일에 매진하다 보니, 앞만 보고 달리다 보니 가끔은 조금은 고독한 운명이지만 그래도 잘 살아가더라. 평생 이 다섯 띠의 10월 여자들은 먹을 복이 떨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분들은 외국으로 진출해도 괜찮고요. 또 직장에서도 잘 흥할 수 있고 또 사업을 해도 괜찮습니다. 모든 것이 내가 얼마만큼 노력하냐에 따라서 차근차근 더 밟아 올라갈 수 있다는 거 명심하시고, 이달부터 문이 확 열려서 평생 먹을 것이 지금부터 쌓아놓는 시기가 되어 열렸고 문이 활짝 열렸다 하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